중국이라는 시장이 미국 시장이나 어, 또는 다른 시장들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 다양성입니다. 말이 틀리고 음식이 틀리고 문화가 틀리고 심지어 인종이 틀립니다.
음.
그렇다 보니까 각각의 시장을 갈 때마다 시장에서 파는 물건들이 틀립니다. 그리고 그 다양성에 대한 것들을 인지를 하지 않고는 이 시장에 우리가 그 진입하기에는 거의 불가능하다. 그러니까 하나의 시장, 우리가 보통 많이 얘기하잖아요. 자, 양말 한 장씩만 팔아도 십삼억 개.
십삼억이다. 네.
네.
자, 잘 중국 사람들 잘 안 씻는다고 그러는데 비누 한 장씩만 팔아도 십삼억 장.
음. 네.
그죠? 근데 이거를 하나의 시장으로 바라봐서는 절대 해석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화두로 하나의 나라 천개의 시장이라고 했습니다.
음. 음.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뭐 서비스나 제품이 있더라도 중국에 진출할 때 그것을 기왕이면은 나, 내 제품에 내 서비스에 딱 맞는 천 개 시장 중에서 하나를 잘 고르는 게 중요하겠네요.
그렇죠. 그렇죠. 가장 중요한 게 이제 핀포인트.
어, 어.